일본은 한류붐에 부러운 눈길을 보내고 있는데요. 최근 한류는 토털 디자인의 결과라는 분석이 나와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. 도쿄에서 박철원 특파원이 보도합니다.
일본 내 한류 역사는 올해로 10년이 됐습니다. 최근 들어 한류가 일본뿐만 아니고 동남아시아와 유럽, 남미에까지 바람을 일으키자 일본이 우리의 한류를 다시 보기 시작했습니다. 일본은 한국 드라마와 K-팝 등 한류가 단순한 문화 현상이 아니고 산업과 연계된 토탈 디자인이라고 결론 내렸습니다.
コンテンツビジネスに終わらないで、サムソン、LG の家電が売れたりとか、ヒュンダイの車が売れたりとかいうふうに、そういう広がりを持った全体をね、韓流というんじゃないかと思いますけど。
특히 방콕과 호치민 등 동남아시아 10개 도시에서 조사한 국별 드라마 선호도 조사에서 한국은 일본을 압도했다고 보고서는 분석했습니다. 일본은 한류의 성공 사례를 본따 자국 콘텐츠의 해외 진출을 지원하는 사업을 쿨 재팬이라고 부르고 지난 4월부터 본격화했습니다. 하지만 출범 2개월여 만에 몇 가지 문제점이 드러나면서 출범 당시의 기대와 달리 주춤한 상태입니다.
クールジャパンというものがどう結びつくのかっていうようなことが、その全体を設計する人がいないというか、全体を設計する組織的な仕組みができてない。
쿨 재팬에 대한 국가의 역할이 명확하지 않다는 지적이 잇따르자 주무부서인 경제산업성은 전면 재검토에 들어갔습니다. 쿨 재팬을 한류처럼 글로벌 문화로 활성화하고 싶은 일본이 자국 문화의 세계화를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추진할지 주목됩니다. 도쿄에서 YTN 박철원입니다.